안녕하세요. 자, 형사소송법이요. 오늘은 신품모 25회 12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1번에 공소사실의 기재가 특정되지 아니한 경우 구체적인 범죄사실의 기재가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 아니란 검사에게 석명을 구해서 이를 특정할 기회를 준 다음에 공소기각 판결을 선고해야 된다. 그렇죠? 우리 공소사실이 원래 불특정되면 공소기각 판결로 선고를 해야 되지만 석명을 구해야 된다고 돼 있다는 거 아셔야 되고요. 석명을 구하도록 돼 있다는 거. 2번 공소의 제기에 현저한 방식 위반이 있는 경우 이러한 절차 위배의 공소제기에 대해서 피고인과 변호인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하고 변론에 응하였다. 그래도 치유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 공소제기 현저한 방식 위반, 이거는 공소장은 공소제기의 본질적 요소다 그랬죠. 본질적 요소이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서류이기 때문에 이거는 현장 방식 위반이 있으면 아무리 피고인과 변호인 이의를 제기하지 않아도 치유되지 않는다는 거, 그만큼 중요한 위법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3번 세무공무원의 고발 없이 조세범칙 사건의 공소가 제기된 후에 세무공무원이 고발을 하였다 하여도 치유된다고 볼 수 없다. 추완이죠. 추완. 원래 고발은 공소제기 전에 있어야 되죠. 근데 고발이 공소제기 후에 있으면 이건 공소기각 판결 사유죠. 공소제기가 위법입니다. 그래서 공소기각 판결이 되는데 나중에 공소제기 후에 고발한 거 이거 인정 안 해주죠. 그래서 이건 치유가 된다고 볼 수 없다. 고소도 마찬가지죠. 공소제기 시에 공소사실의 친고죄임을 알면서도 고소 없이 공소를 제기했습니다. 고소 없이 공소를 제기하면 공소 위법입니다. 이거. 그래서 추완을 인정할 수 없다. 인정할 수 없는데 비친고죄로 공소제기된 사건이 나중에 친고죄로 판명되면 검사는 할 말이 있죠. 내가 공소를 제기할 때는 비친고죄였다. 그래서 공소제기 안 했, 친고죄 고소를 안 받지 않았냐. 근데 이제 친고죄로 됐으니까 인제라도 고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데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항상 얘기했지만 공소장이 변경이 돼버리면요. 항상 제가 기억하라고 그랬죠. 공소 제기 시에 제출된 공소장을 변경이 됐을 때 요걸 바꾸는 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공소장에 처음에 사기죄로 돼 있다가 이게 나중에 뭐 절도로 바뀌면 사기죄가 아니라 처음부터 절도죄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공소장이 비친고죄였지만 친고죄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얘는 처음부터 친고죄로 공소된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럼 친고죄로 공소된 걸로 보니까 여기 당연히 고소 있어야 된다. 이렇게 없으면 위법이다. 이렇게 보는 게 우리 대법원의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건 당연히 추완을 인정할 수 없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문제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친고죄이든 나중에 친고죄로 판명이 됐든 둘 다 추완은 인정되지 않아요. 뭐 잘 아시는 거니까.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